안녕하세요. 위닝스탁입니다. 자, 어제 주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주가 보시면은 여기 그 월요일에 이제 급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애프터장까지 좀 올라가고 있는데 거의 다 그 급락분을 회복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화요일하고 수요일 반등을 잘했고요. 근데 이제 이 느낌상 보면은 어제 이 장 초반의 모습인데요. 뭐랄까, 그냥 매도 매물을 그냥 바켓으로 갖다가 그냥 막 무지막지하게 막 쏟아붓는 모습입니다. 예. 근데 이 시각에 다른 종목들은 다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유독 테슬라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참 좀 무섭기도 합니다. 예, 좀 무지막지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테슬라가 온갖 그 ETF들과 이제 개인 투자자들과 그러니까 온갖 사람들이 다 몰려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지막지한 매도 모습 여전했다. 그리고 이제 FOMC 회의 이제 금리 결정 그 나오는 그쪽으로 해서 이제 올라가게 됐는데, 그러니까 하락도 무지막지하지만 또 상승도 무지막지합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시세의 그 무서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또 하루였고요. 자, 먼저 그 이번에 이제 금리 결정은 동결이 됐고, 매파와 비둘기 사이에서 균형 잡은 파월. 예. 사실 뭐 이 말은 그 맞는 말이 아니고, <laughs> 예. 무섭게 말을 하지 않았죠. 그것은 뭐냐면 그냥 유화적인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예. 자, 두 번 연속 이제 금리 동결이 됐고, 벌써 이제 세 번째 연속 12월에 금리 동결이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올라갈 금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단 무서울 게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시장에 이제 확신을 주는 거죠. 아, 미국의 연준 금리는 여기가 끝이다. 이것이 이제 얼마나 오래 갈까? 이제 이런 문제지, 이제 더 이상 올라갈 금리는 없다. 이것이 이제 확신을 더 주게 되는 거고, 12월에 또 동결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완전히 대못을 박는 거죠. 그리고 벌써 지금 80% 넘게 12월에 이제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제 문제는 이제 항상 그렇지만 이제 FOMC 끝나고 나면은 이제 각종 연방은행 이제 위원들이, 총재들이 나와서 매파적인 발언을 하죠. 예. 파월 의장 대신에, 파월 의장은 이번에 동결을 시켰고 이런 비둘기적인 발언을 했지만 우리는 생각이 다르다. 예. 뭐 절대 뭐 더 올리지 못한다, 뭐 이런 건 없다. 올리려면 올릴 수 있다. 뭐 이런 발언들을 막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시장을 또 들었다 놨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FOMC 끝나고 나면은 <clears throat> 이어지는 그 각종 이제 그 총재들의 발언이 주가를 많이 왔다 갔다 하게 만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10년물 국채 금리가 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주로 테슬라 매매를 하잖아요. 이제 테슬라 매매를 하는데 좀 뭔가 빅테크들하고 좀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 자, 이게 보시면은 이게 엔비디아 주가인데요. 예, 시가부터 그냥 폭등을 해버렸죠. 예. 엔비디아도 이제 전날 여기서 이제 반등하고 이어서 바로 폭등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런 주가 흐름이 나와야지만 투자자들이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뭐 돌파가 됐다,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다 해서 추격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격 매수를 하고 난 이후에 이 가격이 깨지지 않아야 돼요. 그대로 올라가야 됩니다. 예. 이런 주가 흐름을 보여야지만 이 종목에 올라타서 같이 갈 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테슬라는 이런 것을 상당히 좀 심하게 말하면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자, 어제도 보면은 프리마켓에서 자, 돌파하기 시작했죠. 양봉 보고 달려든 사람들은 그 다음에 완전히 무슨 마치 기다린 듯한 그 덫에 잡힌 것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다 소쿠리 걸어 놓고 참새 모이 갖다 놓고 참새가 딱 와서 이제 여기 앉아서 먹게 되면은 기회는 요때다 하고 이거 탁 빼가지고 참새를 잡죠. 마치 이제 그런 꼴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테슬라 이 매매가 이제 온갖 사람 그 세력들이 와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뭐 요새 뭐 Magnificent 뭐 세븐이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 빅테크들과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같이 흐름을 타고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그냥 개미 털기가 무지막지하게 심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주가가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올라간다. 만약에 뭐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이 정말 무지막지한 하락으로 다 털리고, 요번에 이것도 또 털리고, 이런 식으로 되게 막 털면서 갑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어쩔 수 없는 게 주가라는 것이 그 어떤 미래가 이제 불확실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보시면은 이 152달러에서 사신 분들은 주가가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막 이런 모습을 보여도 플러스 상태이기 때문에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면은 그걸 또 같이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반면에 만약에 이제 뭐 여기서 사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 바로 하락을 당하고 또 수익 났다가 또 큰 하락을 당하고 본전 됐다가 또 당하고 또 본전 됐다가 또 당하고, 이것을 견뎌내기가 정말 어렵다라는 거죠. 예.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계좌 때문에 그럽니다. 계좌. 그리고 주식시장의 불확실성. 이게 내렸다가 반등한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예. 여기서도 내렸다가 이게 반등을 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나중에 여기까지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샀어도 몇 달간 물리더라도 결국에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보장이 있다면 그런 보장이 있다면 그냥 룰루랄라 가서 싸졌네? 좀 더 사야지 하고 사겠죠. 예. 근데 그 누구가 이걸 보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고점권에 사가지고 하락을 당해서 손절을 하시더라도 이 사람 참 바보 같아 라고 뭐라고 그 사람을 비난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자, 근데 테슬라는 이러한, 그러니까 이, 뭐랄까, 이게 우리 인간이 가진 원죄라고 해야 될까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우리가 가진 그 뭐 한계성이죠. 인간의 한계성. 우리는 결국엔 죽을 수밖에 없다는 인간의 한계성 때문에 신앙을 갖게 되는 거죠. 예. 왜냐면 어떻게든 뭐 빠져나갈 구멍이 없죠. 예. 결국엔 죽게 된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힘드실 거다. 예. 저도 또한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게 Magnificent Seven이려면, 예, 다른 빅테크들이 이런 흐름을 보일 때 그대로 같이 가야 되거든요. 예. 자, 그냥 시가부터 시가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이렇게 딱 올라가기 시작해서 올라가네 하고 하다 바로 매수하시죠. 근데 원래 주식은 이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자, AMD도 그렇고, 예. 이게 Magnificent Seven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불만이 뭐냐면 <laughs> 불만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이건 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냥 쏟아붓는데, 와, 너무하더라고요 진짜. 예. 장중에 보면서 너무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심각한 겁니다. 예. 그 어떤 주식보다도 <clears throat> 지금 온갖 술수와 막 암투와 막 이런 것이 막 난무하고 있는 주식이다. 예. 그래서 좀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다. 이런 좋은 모습을 보이더라도 또 내릴 수가 있고, 근데 또 내리겠지 하고 이제 여기서 하방 치신 분들 마치 비웃는 느낌 막 급등해서 올라가기도 하고, 그래서 도대체 좀 종잡을 수 없는 주식이다. 그러니까 내가 투자를 할 때는 그 투자 대상의 난이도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투자를 그냥 그런 걸 이해 안 하고 이제 투자를 하러 오면은, 아, 이 자식 왜 이래, 막 너무 어려워, 한번 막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전에, 아, 여기는 내가 정말 이 악물고 각오를 해야 되는 곳이구나 라는 점을 인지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정말 미래 예측이 어려운 주식이다.
근데 이제 과거 역사를 보면은 이런 변동성은 심하지만 결국에는 나스닥과 빅테크들과 큰 결에서는 함께 움직입니다. 예. 그러니까 나스닥이 뭐 여기 이렇게 떨어졌을 때 혼자 막 이러고 가고 막 그러진 않죠. 예. 큰 결에서는 비슷하게 가고 있다. 근데 그런 점에서 좀 다른 주식들 좀 보자면 이게 뭐냐면 그냥 같이 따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더라도 이걸 이렇게 떨어뜨렸다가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예. 하도 당해서 이제는 <laughs> 믿기가 어려운데 일단 다른 종목들 보시면은 지금 흐름이 괜찮아요. 먼저 이제 구글 보시고, 구글도 이제 많이 반등을 했고요. 자, 넷플릭스는 이제 거의 올라왔어요. 이쪽으로 좀 가려고 하고 있고, 메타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겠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러니까 지금 넷플릭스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완전히 조정을 끝내고 상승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AMD 어제 큰 상승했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거진 이것은 이제 상승 신호탄이 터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때처럼요. 거의 이제 조정을 마무리했다. 자, 엔비디아는 조금 더 봐야겠고, 자, 애플도 조금 더 올라오면 되겠죠. 아마존도 조정을 끝냈어요. 이제 위로 간다. 자, 그래서 지금 아마존, 넷플릭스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AMD 올라왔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시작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조정장이 이제 거의 마무리 이제 되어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갈 듯 안 갈 듯, 갈 듯 안 갈 듯 하지만 결국에는 쫓아갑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빠지면 살아 라는 말이 거의 이제 맞는 말이죠. 그런데 이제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가격, 그러니까 최저 밑바닥 가격을 잡기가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도 변동성이 심하니까 뭐 이상한 뉴스도 많고, 예. 사실 매크로 상황이 우리가 두려운 것도 있지만 사실 월요일의 하락은 블랙스완이었죠. 어디서 생각지도 못했던 무슨 파나소닉이 뭐 그 배터리 줄인다 이런 뉴스가 막 나오면서 막 급락이 나와버렸잖아요. 그 사실 주식시장에서 이미 나와 있는 뭐 이스라엘 전쟁이니 뭐 이런 것들도 사실 영향을 주긴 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블랙스완이에요. 갑자기 나오는, 예? 악재.
자, 그래서 심리가 굉장히 요동치고 있는 주식이다라는 점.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또 애플 실적이 있는데 일단은 좀 안 좋다고 지금 아이폰 판매가 좀 저조하다 이 이야기가 있고, <clears throat> 일단 좀 봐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뭐 정부 국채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 예. 정부에서 이제 국채를 발행을 줄인다. 속도 조절한다. 그러니까 이제 10년물이 쭉 내려간 거죠. 그 10년물은 앞으로 계속 내려갈 일만 남았어요. 예. 이제 그 금리의 정점이 나타났기 때문에. 또 오늘 FOMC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금리 정점이 나타났다. 그리고 그것을 10년물 시장이 반응을 보였다. 시장은 긴축 종료로 해석한다. 그리고 오늘 이제 요 풀 영상 보시면은 좀 중요한 얘기 하나가 뭐냐면 <clears throat> 미국이 이민자를 받아들이는 것이 정상화되었다. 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초반에. 예. 그래서 이게 되게 좋죠. 예. 결국에는 지금 미국의 지금 가장 지금 모든 문제가, 이건 뭐 제 뇌피셜인데, 이 이민자가 부족한 문제예요. 그래서 실업률이 굉장히 낮고 그래서 고용시장이 뜨겁다. 그 다음에 물가, 이제 노동 비용이죠. 그래서 충분한 저렴한 노동력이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모든 게 다 해결이 좀 많이 되죠. 충분한 저렴한 노동력, 이민자의 노동력이 딱 들어오게 되면, 예. 그 이민자들은 또 돈도 들고 와요. 예. 그냥 맨몸으로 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경제가 또 활성화되고, 예. 그래서 물가는 떨어지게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자영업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저렴한 임금으로 이제 사람 구하기가 쉬워지고, 그러면 굉장히 이제 잘 돌아가는 거죠. 예. 그래서 노동력이 부족할 때는 모든 문제가 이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충분한 로보트가요, 이제 공급이 되어서 노동력이 충분해지고, 그러면 아주 낮은 물가에 우리가 이제 좋은 세상을 살 것 같은데, 아마 우리 거의 죽고 나면 그렇게 되겠죠. <laughs> 미래에 우리 아이들, 그 어린 아이들은 아마 좋은 <laughs> 세상에 살 거예요. 그래서 되게 풍요로운 그런 세상에 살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테슬라가 제가 이제 여기서 계속 이걸 보여드렸는데 여기를 참고하시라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 노란 20선 여기 넘어가는 모습 보이죠? 근데 여기도 이제 지금 멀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아직까지는 안심할 단계는 아니고 한 며칠 더 이렇게 올라와서 일단 위쪽에서 이제 안착을 해야겠죠. 며칠 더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도 이제 요 가격이 좀 중요한 가격인데 돌파를 좀 해주고, 여기도 좀 확실하게 좀 돌파를 해주고, 이렇게 한 220선 정도의 안착. 여기서 또 막 요동을 막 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이 정도까지 좀 올라와야지 이제 좀 벗어나는구나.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때 상당히 많은 매수가 들어올 거고, 이제 공매도 세력들의 그 스퀴즈가 나겠죠. 요렇게 되길 좀 함께 같이 기대해 보고요. 그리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테슬라가 워낙에 종잡을 수 없는 주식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방심하기가 일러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저가로부터 좀 많이 벗어나야 돼요. 예, 워낙에 급락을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급락을 하더라도 저가가 깨지지 않도록 여기까지 올라가서 최저가로부터 이제 벗어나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경계를 늦추지 마셔야 된다. 자, 여기도 한번 반등의 기회가 있었고, 두 번의 반등의 기회가 있었고, 자, 요번에는 어제가 조금 상승이 좋았어요. 예. 근데 이것이 이렇게 이어졌으면 좋겠고요. 뭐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는 이어질 것 같죠. 근데 여기서 이걸 또 이렇게 꺾어 내린다. 정말 나쁜 놈들이죠. <laughs> 네.
이걸 여기서 꺾어 내려버린다 그러면 이건 정말 나쁜 놈들이고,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반등이 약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걸 다시 꺾어 내린다. 이건 나쁜 놈들이다. <laughs> 네. 자, 이게 또 다시 한번 이제 상승 랠리 쪽으로 갈 기회가 왔습니다. 잘 지켜보시고 이제 좋은 투자의 기회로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